안녕하십니까. 주식 일 번지의 윤정두입니다. 윤정두의 주식 일 번지 두 번째 시간, 이 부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께 완벽한 실전 교육을 잡아드릴 겁니다. 자, 나도 주식 잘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어려운 부분이 많죠. 어떤 거냐고요? 분명히 회사는 좋은데 주가가 안 움직여. 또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계속해서 강세를 띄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해석을 우리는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분석을 토대로 해서 종목을 검색을 해놓으셨다면 기술적 분석으로 저점과 고점을 완벽히 잡아내셔야죠. 거기에요. 기초가 튼튼해야만 나머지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완벽하게 기초부터 제대로 된 교육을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요, 오늘도 오십 분 동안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교육 받으셔서 맨 뒷부분에 나오는 교육을 통해서 잡아내는 그런 종목으로 내일 당장 불기둥 종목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잠시 후부터 오십 분 동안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자, 복습부터 한번 해볼까요? 복습. 자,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뭐 매일매일 봐도 부러울 따름이죠. 다만 왜 마지막 자락에서 들어가셔서 고생을 하시는지에 대한 부분. 이런 자리면 딱 한번 고민을 해볼 자리잖아요. 무슨 얘기냐면요. 아니, 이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었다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들어갈 수 있었나요? 들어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음? 열네 배 상승, 그리고 육십 퍼센트의 조정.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돌려지는 흐름인데 아쉬운 거는, 아쉬운 거는 별 세 개짜리의 패턴이 아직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별 두 개짜리 기준에서 상승 잉태형의 흐름. 그리고 거래가 굉장히 둔화돼 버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요, 기초만 완벽히 배우시면 돼요. 기초만 완벽히 배우시면은 여기서 상승 잉태 확인형, 그리고 여기서 상승 장악 확인형 계속 따라붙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뭐가 발생됩니까? 하락, 어, 하락의 기준이 잡히는 석별형의 기준이 잡힙니다. 석별형의 기준이 잡히고 무너져 내릴 때 여기서라도 정리를 했다면 그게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에 정리하고 나서 육십만 원 이탈되는 그런 과정 속에 되돌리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 들여다보시는 게 그게 옳은 거죠. 막연하게 이야 이천이십오 년까지 가져가면은 초대박 날 거야. 이건 아니라는 거야. 삑삑삑 삑삑삑. 이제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도 늦지 않아요. 여러분들 종목 계좌 검사 싹 해보면 캔들 패턴에서 매도 사인 나오고 단 한 번도 매수의 기준, 응? 매수의 기준, 이런 별 세 개짜리 매수 기준의 패턴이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정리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캔들 교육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교육. 그러니까 윤정두는 아주 기초부터 차분하게 알려드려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채널이 돌아가는데 그러지 마십시오. 기초부터 제대로 공부하셔야 돼요. 제목도 섹시하지 않게 그냥 있는 그대로의 흐름으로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량. 거래량 부분은 실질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거래대금. 내일부터 이거 고쳐드릴게요. 거래대금으로. 지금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구십 년대 또 이천 년 초반까지의 기준에 거래량으로 놓고 보셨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 보셔야 돼요. 지금은 어찌됐건 중요한 게 캔들입니다. 빨간 색깔 캔들은 뭐다? 양봉이다. 이거 다 배운 거잖아요. 파란 색깔 캔들은 뭐다? 음봉이다. 다 배운 거죠. 근데 문제는 지금도 시초가가 어딥니까? 시작 가격이 어디예요? 그러면 그걸 혼란스러워, 혼란스럽게 생각하죠. 심지어는, 음? 심지어는 탁 질문을 했을 때 시초가가 뭡니까? 그러면, 아, 어제 종가인가? 시초가가 어, 어제 종가를 얘기하나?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안 돼. 절대 안 돼요. 오늘 처음 시작한 가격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분봉의 기준에서는 새롭게 생기는 분봉의 기준점, 음? 새로운 분봉의 기준점, 새로 시작한 가격을 이야기합니다. 그 가격에서 미끄러지면은 파란색 음봉, 그 가격에서 올라오면 빨간색 양봉. 위치는 상관없어요. 어디서 시작했던 간에. 꼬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꼬리라는 부분 그림자라고도 표현하는데 더 길게 달릴 수도 있고 더 짧게 달릴 수도 있는데 저 꼬리의 역할, 장중에 고점과 저점을 형성하는데 꼬리가 달렸다는 건 뭐예요? 눌려서 내려왔다는 거죠. 그게 바닥에서 눌렸냐 아니면 고점에서 밀렸냐, 또 바닥에서 돌렸냐 아니면 고점에서 돌리는 흐름이냐, 이거에 따라서 추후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래서 그 힘의 강도에 대해서 제대로 교육을 받으셔야 된다. 그 말씀 드린 거예요. 이 캔들 하나가, 생각해 보세요. 이 캔들 하나가, 이 조그만 캔들에서부터 이렇게 양봉 이렇게 나오는 캔들 하나가 이게 만약에 일봉이라고 친다면 장중에 얼마나 많은, 얼마나 수많은 공방, 지금 이렇게 한 방향으로 갑니까? 중간에 눌렸다가 또 올랐다가 눌렸다 올랐다, 이 흐름이 반복이 되죠. 그 흐름이 반복되는 게 이런 모습이 되겠죠. 고점에서 꼬리 달고 내려와 계속 밀려. 근데 이것도 뭐 한 방향으로 밀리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엄청난 힘을 내포하고 있는 게 캔들이라는 거예요. 이 엄청난 싸움, 음? 치고 들어올릴 때 이 강력한 힘, 그리고 나서 이렇게까지 시작 가격보다 이렇게까지 밀고 내려올 때 그 엄청난 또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 또 혹은 투매의 기준, 시장의 영향이 됐든 종목의 영향이 됐든 이러한 변동성이 계속 장중 내내, 또 이게 만약에 주봉이라면 일간 단위 내내, 또 이게 월봉이라면 일봉, 주봉 단위 내내 형성되고 나서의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귀 교육 하실 때 나중에는요, 그냥 내 종목이 아 양봉이야, 아 내일 되게 좋겠다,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장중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장 막판에 이렇게 막 밀고 내려가다 장 막판에 그냥 종가만 확 들어 올려놓은 건지, 이런 부분도 분봉에서 보셔야 돼요. 또 주봉 월봉 보실 때에도, 월봉 보실 때에도 주봉에서 어떤 흐름으로 돌려놨는지 아시겠죠? 주봉에서도 일봉에 어떤 기준을 돌려놨는지, 그 부분이 월봉에서 놓고 볼 때와 주봉에서 놓고 볼 때와 일봉, 분봉 신뢰도가 조금씩은 차이가 나겠죠? 아무래도 길게 형성돼 있는 쪽의 기준이 신뢰도가 더 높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어우 이쁜 그림, 어우 멋들어진 그림, 그냥 이쁘다 멋들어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밀고 내려갔다가 밑에서부터 어마어마한 매수가 들어오다 보니 야 이런 그림이 나와주는구나. 어? 여기서도 꺾여질 때 잘 판단해야죠. 만약에 이게 굉장히 큰 캔들의 흐름이라면, 변동성이 확장돼 있는 거라면 차익 실현의 범위까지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제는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캔들의 흐름 네 가지 우산형입니다. 네 가지의 기준이 수백 가지의 패턴을 만든다. 그 네 가지의 기준 어떤 모양새가 있는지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산형이라는 게 있고 뒤집어 놓은 역전된 망치형, 뭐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봉과 음봉이 있고요. 그리고는요. 그리고는 도지의 기준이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이 네 가지가 합쳐져서 모든 패턴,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 다섯 개, 여섯 개짜리도 있어요. 그 패턴을 만들어서 신뢰도가 형성이 되고 그것이 추세의 전환인지 아니면 추세의 지속인지가 형성이 됩니다.
아시겠죠? 간단한 내용이니까 오늘 아주 기초적인 부분의 복습은 이만큼에서 마무리하고요. 별 한 개짜리, 별 두 개짜리에 대한 복습도 잠시 후에 아주 빠르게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기초부터 배우셨는데 그동안 계속 시청하신 분들은 어, 똑같은 내용인 것 같아. 철저하게 기초부터 배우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예제로 잡아놨던 엔씨소프트 예제 부분 빼버렸죠. 근데 그 부분도 과거에 녹화해놓은, 지난주에 녹화해놓은 부분 보면서 야, 음봉과 양봉 하나 들여다보는 것도 이 엄청난 손익의 차이가 있구나. 수익만의 기준이 아니에요. 손실의 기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손익의 차이가 있구나. 별 한 개짜리는요, 그냥 넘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별 한 개, 두 개짜리의 캔들에 대해서 복습을 할 텐데 제일 중요한 거, 어, 여기서 체크 포인트 첫 번째 기준은 뭐다? 별 한 개짜리와 별 두 개짜리 놓고 보실 때 첫 번째 기준은 이름, 이름 좀 외우지 마세요. 이름 외우지 말 것, 그냥 쉽게 넘어가세요. 사 대 천왕 캔들을 제대로 이해하기도 바쁜데 별 세 개짜리 보기도 바쁜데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이름 외울 필요 없어요. 이름은 몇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삼백 년 전에 일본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혼마 무네히사가 만든 당시의 기준에서의 그 이름, 일본식 이름. 팔십 년대 중후반에 스티븐 이슨이라는 분이 전 세계적으로 이걸 뿌립니다. 그분이 뿌리면서 영어, 영국, 뭐 영어식 이름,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오잖아요. 우리나라에 들어오는데 우리나라도 한자 문화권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문, 한자식 이름, 그리고 우리나라식 이름. 그래서 뒷부분에 가면은 뭐 별의별 이름 다 나와요. 그래서 뭐 장족형도 나오고, 애기제비 감추기형, 뭐 전서구형. 전서구형이라는 게 뭐 비둘기라고 얘기를 해요. 장족형이라는 건 다리가 길다라는 표시. 뭐 그런 기준으로 설정이 되니까 이름을 외워서 뭘 해보겠다 하지 마시고 이름은 사 대 천왕 정도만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저도 이름 기억 못해요. 그거 꼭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기준은요. 뒷부분에 정형화해서 자료를 다 드릴 겁니다. 그 정형화해 놓은 기준에 변동성이 꼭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요 교육에 있어서 말씀드렸던 게 우리나라에 그 어디도 없는 내용이라고 그랬죠. 삼백 년 전에도 없었고 팔십 년대 중후반에도 없었고 윤정두가 이천 년 들어서면서 삼십육 년 노하우를 가지고 다 접목시켜서 윤정두만의 패턴을 만들어 놓은 거다.
명문화해 놓은 거다. 그것을 가지고 전 증권사 임직원분들 교육 들어가고 교육 교재로 활용하고 대학 가서도 강의를 하고. 변동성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찾아보셔도 캔들의 교육의 변동성에 대한 내용은 없을 거예요. 그 부분 제일 중요합니다. 이름 그냥 지워버리십시오. 그리고 변동성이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 변동성을 이해하지 못하면 얘가 왜 별이 하나인지에 대해서 또 왜 별이 두 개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그게 이해가 안 돼요. 변동성 이해를 못하면. 이 변동성 꼭 이해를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기준에서 이제 변동성의 기준인데 이 변동성이라는 건 뭐냐면 상승이나 하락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이 변동성이라는 걸 이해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파생에서도 변동성이 중요하거든요. 변동성의 크기. 우리가 뭐 공포지수라고 해서 볼 사이즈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변동성 크기가 그 공포지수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루에 얼마만큼의 변동이 나오고 있느냐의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같은 경우에 뭐 통신주들이라든가 아니면 케이티엔지 그리고 뭐 한국전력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변동이 없죠. 하루의 변동이. 뭐 물론 뭐 삼성전자도 거의 없습니다. 추세 범위가 좀 나오긴 하더라도. 그에 반해서 칠월 달까지의 기준에 이차전지, 지금도 변동이 큽니다만 칠월 달까지 기준에 이차전지의 그 어마어마한 변동성, 또 로봇 관련주의 변동성, 그게 변동성이라는 거예요. 얼만큼 크게 움직이느냐의 기준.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가 변동성이 큰 거예요? 얘가 변동성이 큰 거예요? 얘가 변동성이 큰 거죠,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삼 퍼센트, 뭐 사 퍼센트를 할 거예요? 사 퍼센트의 변동성이라고 한다면 이 친구는 대략적으로 뭐 이 퍼센트 미만의 변동성. 여기가 종가였으니까 여기서부터 따진다고 해도 이 퍼센트 수준의 변동성. 이 변동성이 더 크죠. 얘보다 얘의 변동성이 크단 말이에요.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 뭐예요? 그만큼 주가의 등락이 컸다? 거래가 더 많이 실렸겠죠. 아무래도 거래가 더 많이 실렸겠죠. 힘이 더 많이 형성이 됐겠죠. 그러면 이게 하락 추세 지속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하락을 지속하고 있어요. 이 하락의 각도는 이런 식으로 하락이 아니어도 돼요. 고점과 저점을 조금씩 낮춰나가는, 뭐 반등도 나왔다가 조금씩 낮춰나가는 이것을 하락 추세 혹은 반대 기준은 상승 추세가 되겠죠. 그 기준에서, 그 기준에서, 그 하락 추세의 기준에서 어느 날 음봉 하나가 떨어집니다. 근데 이 변동성이 별이 한 개일 정도라면은 이 변동성의 크기가 의미 없는 크기다. 평상시에 형성돼 있던 변동성의 크기다. 그러니까 의미 없는 날 의미 없는 음봉이 하나 떨어져 있던 거예요, 사실은. 응? 저점에서. 엄청난 장대 음봉, 내가 못 견딜 정도 그런 흐름이 아니라. 그런데, 그런데 갭하락이 나왔어요. 종가가 여기고 갭하락이 여기입니다. 시초가가 여기예요. 시초가가 여기서 나왔는데 되돌리는 흐름이 이 캔들의 절반 수준도 안 돼. 또 이날의 종가도 못 돌려. 만약에 종가까지 부딪힌다고 해도 캔들의 크기 자체, 변동성의 크기 자체, 힘의 강도 자체가 제한적. 이날보다 이날은 거래가 더 적었을 거 아니에요. 캔들 크기가 작은데. 거기다 결정적으로 별이 하나라는 거는 얘도 평상시 캔들 변동성보다 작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흐름이 형성된 거였다. 그러니까 어떤 기준에 이러한 위에서든 아래서든 이 흐름을 예제를 안 드리고 얘만 두 개를 딱 드린 거였잖아요. 윤정두가. 시중에서는 앞에 흐름을 전제를 일부 보여주는 경우도 있어요. 얘도 뭡니까? 하락 지속형이잖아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어디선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캔들의 범위가 여기까지 메꿨다 할지라도 의미가 없어. 캔들의 크기 자체가 작아. 변동성이 없어. 평상시에 형성돼 있던 그 주가 수준 범위뿐이 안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나머지가 다 비슷한 내용의 기준이 됩니다. 나머지 부분이. 그래서 상승 타스키 개병의 경우도 이 캔들의 크기가 이러한 캔들 크기보다 제한적이고, 제한적이죠. 그리고 얘도 별이 하나라면은 이 캔들 크기 자체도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그 전제 조건이 깔려 있구나. 아, 이름을 외울 필요가 없이 그러한 기준을 놓고 보는구나. 캔들의 크기 대비해서 이쪽 캔들이 작다. 이게 무슨 힘이 있겠어요? 어느 방향의 기준이어도. 그런 내용으로 설정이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탁 놓고 보실 때, 눈으로 확 놓고 보실 때, 종가가 어디야? 그게 확 터져 나와야 돼. 종가가 어디야? 여기가 종가였잖아요. 시작 가격이 여기야. 그렇게 해서 이렇게 흐름을 가져간단 말이에요. 그럼 결론은 얘는 지속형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라가다가, 음? 자, 다시 보겠습니다. 요 기준에서 변동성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상승이 지속되고 있다가 그냥 의미 없는 음봉 하나가 떨어져 있던 거예요. 이게 엄청난 뭐 예를 들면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의 흐름이고 평상시 대비 변동이 컸다. 그렇다면은 아니 종가가 여기였는데 막 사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제한적이죠. 또 그렇게 해서 엄청난 큰 변동성의 거래가 빵 터지는 흐름이었다면 여기에 별이 한 개가 아니라 더 터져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평상시에 캔들 대비해서 좀 제한적이었고 여기서부터 종가부터 해서 이렇게 잡아놨으니 원래 가던 방향으로 가긴 하는데 이 캔들의 크기 자체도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변동성의 기준, 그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응? 아, 이게 좀 어려워요 하시면 앞에 녹화 방송 다 보세요. 녹화 방송 다 보시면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린 내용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별 한 개짜리가 아닌 별 두 개짜리가 형성이 되는 거죠. 이 별 두 개짜리의 기준도 똑같습니다. 별 세 개가 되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짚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이거 좀 설명 좀 해주고 넘어가면 안 되나? 제 방송 보세요. 오늘은 별 세 개짜리를 봐야 돼. 이거 언제까지 이거 붙들고 있을 거야. 써먹지도 않을 거고 이름도 어, 기억도 안 할 건데. 별 세 개도 기억을 못 하시고 별 세 개 잡는 것도 어려운데 그 별 세 개짜리 못 잡아내서 채널 돌리지 마세요. 그 별 세 개짜리 아무데나 갖다 놓고 변동성의 예제나 이런 거 설정도 안 해놓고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이렇게 뭐 양봉이 세 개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여기다 조그마한 캔들 요만한 거 하나 놓고 망치 떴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망치형이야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캔들 크기가 안 나오는데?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은 인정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적삼병의 기준도 잘못 알고 계신 게 어, 별이 두 개뿐이 안 되네. 아니 그러면 양봉 세 개 나왔다고 쭉쭉쭉쭉쭉쭉쭉 계속 가면은 양봉이 네 개, 다섯 개, 열 개, 백 개 되나? 그런 기준이 아니에요. 양봉 세 개 나왔다고 해도 별은 두 개입니다. 오히려 캔들의 크기가 두 번째, 세 번째 봉이 작아진다면 그렇다면은 결론은 하락 반전의 기준도, 적삼병에도 하락 반전의 기준도 설정한다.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별 한 개, 두 개짜리의 복습이었어요. 이제는 아우 저도 설레. 별 세 개짜리 교육받으러 힘차게 달려가야겠죠. 저는요 물 한 모금 마시고 오겠습니다.